엉음 엉음 이어서 가자. 늪지대가 사다면은 악어떼가 나온다. 악어떼 좋아. 미드 한번 찌르는 것도 나쁘지 않아. 은신을 배울까 처음에? 적정거리 그분에 포션 하나 먹고 Q 찍고 은신을 해서 미드 찌르자. 간다고 알려주고. 잡았죠? 나이스. 대신 그부가 도와줘. 이건 도와줘야 돼 대신. 아, 아무도 안 오네. 이런. 피해야 돼 저거. 잡았죠? 놀러 안마. 어디 가니?
우리 집이 나오지.
응, 있으면 돼. <laughs> 바보. 피하면 돼. 다 터는데 이거?
자, 내 냄새를 느껴라.
앞으로 가죠.
어디 한번
나이스. 됐어. 깔끔. 일단 와드 하나 봐가지고 설계대로 되네요. 이게 은신 캐릭터의 장점이지. 나이스. 얘 플 썼었나? 오케이.
썩은 화살맛 어때?
어딜 감히. 까비. 근데 저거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와드 하나 박아줍시다. 마. 맞았다. 아, 없네. 나 못 받겠는데 그러면? 밑에 바위게 먹었을까? 보스는 지금 내가 가도 더덕님이다니. 어? 이거 안 먹었네 지금. 이 친구.
곰팡이는 맛있지. 녹슨 건 더 맛있.
피하고 양양. 나이스. 이렇게 하는 거지. 딱 럭스라는 캐릭터가 속박이라는 스킬이 있어요. 제가 가면 아무래도 날리지 않겠습니까? 그게 일직선으로 날라옵니다. 피하면 됩니다. 근데 지금 잭스가 물약으로 피를 채우고 있고. 해봅시다. 괜찮을 것 같아. 아이고. 아, 근데 잭스가 너무 피가 없어. 아, 그걸 써버렸네, 이를.
죽을 만큼 아플 거야.
숨어, 우선 숨어. 숨어 있을게.
안녕? 오케이, 이 정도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와드인가 봐. 와드인 것 같아. 그러면 또 숨으면 되지. 이제 제 풀 없거든? 그 순간이동 점멸 스킬이 없어요. 아, 따 진짜. 와, 이거 좀 까비. 아, 이거 잭사가 잘못했어. 그냥 빼야겠다. 2대2 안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두 가지 테크 트리가 있어요. 공속으로 할 거냐 공격력으로 할 거냐. 저는 약간 암살자처럼 공격력으로 합니다. 70, 70. WE 스킬 쓸 정도로 mana가 있긴 있어요. 슬로우. 이제 이거 어떻게 할 거냐고. 어떻게 할 거냐고. 저 잘못 썼거든? E. Nice. 됐어. 레드 먹읍시다. 야! 필! 패! 이렇게 한번 또 도발도 해줍니다. <laughs> 도발이 성공했습니다. <laughs> 아, 이거 너무 행복해. 아, 이렇게 너무 활어회 같은 반응 보여주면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가자. 아, 근데 모데가 좀 무서워. 마, 딱 대라. 누구 데려갔냐, 쟤 근데? 이거, 야, 여기 봐줘, 여기 봐줘, 여기 봐줘, 여기 봐줘, 여기 봐줘. 아, 이거 좀 불안한데, 내가 봤을 때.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이거 잡아. 때려, 계속 때려, 많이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나이스. 마, 일로 와봐, 너. 마, 자신 있나? 이렇게 하고, 으, 살려줘. 살려줘. 살았어. 살았어. 이거지. 이거지. 아유, 옷이 죽어버렸네. 자, 야소가 미드 했으니까 저도 미드 한번 다시 가야겠죠? 국룰이죠, 국룰. 마이야, 너 어디 사러까지 나왔고요. 까비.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형님. 피하고, 피하고, 아이고. 나 맛있을 텐데, 너무. 야!
고맙다잉. 70, 90. 아이고 못 먹겠는데? 우선은 강타 쓰고 생각하자. 먹고 가야지. 그래, 그러면 쓰겠다. 오케이, 나이스. 아, 죽을 뻔했네. 모데가 진짜 못 컸어. 원래 죽어야 정상이거든 이 상황에서. 아! 또 야소. 우리 야스오랑 놀러가자. 아, 근데 이제 잭스가 너무 커버렸네. 혼자서 놀아주네. 괜찮아. 내가 궁이랑, 아, 근데 3명은 좀, 아, 애쉬 궁이랑 럭스 속박을 피할 자신이 있습니까? 저 야스오부터 끊어. 피하고 끝. 와드 받고. 여기도 와드 하나. 내가 박을게. 박아 박아 박아. 오케이. 꽝. 아, 이거 막히는데. 아, 마이님 좋아 좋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야, 이제 빼자. 마이님의 희생 잊지 않을게. 자, 이거 봐라. 이제 애들이 뇌절하잖아. 그럼 여기서 이제 다시 역으로 돌아. 아, 안되겠다. <laughs> 모데가 왔네. 어머나. 큰일 날 뻔했네. 씨. 템 하나는 뭘로 갈까? 정수 갈까? 정수 가서 피하고 이제 궁 쓴다 이제. 아, 애쉬 무서운데. 어, 갔네? 오케이. 아, 나 무빙 봤냐? This is moving. 아저씨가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랄랄랄라 랄랄랄라. 자, 다음 템은, 아, 우선은 헤르메스 완성하고 피업도 있어야 되니까. 헤르메스 공속을 어떻게 해야 되나? 정수로 갈까 공속템을 할까? 나는 공속보다 지금 칼날비를 들었기 때문에 어차피 그냥 정수로 가고 싶어요. 재상대기 시간도 챙기고. 자, 지금 이제 영웅놀이가 보통 이제 16kill 정도 하면 영웅놀이를 하고 싶다 이 말입니다. 자, 영웅놀이를 하기 좋은 시간이지요. 근데 애들이 다 들어갔어요. 이런. 자, 그러면 top을 밉시다. 아쉽다. 애들이 계속 추적을 했으면 끝냈는데 영웅놀이 실패. 오케이 오케이, 나 수은 있다. I got the power. I got the power. 아, 이런. 아, 이런. <laughs> 아, 이러니. 괜찮아. 애쉬 끝났어. 잠깐만. 이게 수은을, 그래도 이겼네. 수은을 쓸 그런 게 없었어. 한 명이 없는데? 모데 어디 갔냐? 아, 이거 모데 있었으면 몰랐다 또. 아, 이거 모데가 또 잘했다 잘했다. 모데가 이거를.
아, 기타 치고 있었네. 세상에. 본투비 음악가. 어? 진짜 어디까지 오른 거야 쟤? 어, 야, airborne 풀려. 구름님 가셨나? Airborne 풀리는데요? 어, 나 처음 알았어. 야수 airborne이 풀리네. 저 피하고. 우와! <laughs> 사고 나네. 거리 좀 벌릴걸. 아, 근데 어차피 제 돌격 있어가지고 거리는 벌려봤자. 세네. 역시 스오. Top 밀러 가자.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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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Top 밀어야지. 얘들아, 지능적으로 플레이하자. 왠지 싸우면 안 되는 것 같거든. 어느 순간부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Top 밀자. 좋아. Top 밀어, top 밀어. 3억째기 밀리고 나서 내가 롤을 내가 달건이 생활을 언제부터 했는데 뭐하냐 너네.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끝내자, 끝내러 가자. 자, 이제 장난은 그만. 우리 황지님이 가신다. 황제 쥐의 줄임말. 황지. 우와 씨. 야소 저거 하는 동안 딴 팀원들은 뭐하냐. 아, 레넥톤이랑 놀고 있구나. 자, 판 깔아주시고요. 아이고, 아, 저 장막이 진짜 극혐이 있어. 짠? 알아서 죽이고. 밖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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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구는 둥그니까. 아이고, 방간을 가는데도 이렇게 세냐. 아, 뭐야. <laughs> 잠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오케이. 포탑 부서졌어. 이거 그분 막을 수 있지. <laughs> 어, 뭐야. <laughs> 얘 진짜 왜 죽었어. 얘 죽었어.
재생성됩니다.
아, 독 데미지는데 <laughs> 억제기 미련을 주었구나. 그럴 수 있지. 자, 신발 팔고 3일째. 어, 너네 집을 자꾸 비우면 야, 은신해서 끝내자. 은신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은신해서 끝내자. 잠깐만. 애들이 지금 위쪽으로 갈 거거든. 은신, 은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글 숲을 지어서 가자. 엉음 엉음 이어서 가자.
억제기가 곧 재생.
늪지 내가 사다면은 악어떼가 나온다. 악어떼. 좋아. GG. 이제 끝날 때 됐어. 너무 오래 끌었어.